괜찮은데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예진입니다.
요즘에, 주식시장이 진짜 재미없다.
네,
그래서 요런 시장에서 오늘 저 제목을 뭐라 그랬냐면, 뭐 갖고 오랬어? 선곡 갖고 왔어?
송곳. 아,
선곡 갖고 와야 돼. 이런 시장이, 참 어떤 시장이냐? 요즘 시장을 보면은 다 그래. 이제 예진은 모르겠지만, 시장이 좋을 때는 어떤 게 좋은 거냐면 이제 막 급등주가 나와.
음,
시장이 올라가는 것보다는 막 15%씩 올라가는 종목도 많이 있고 막 이런 종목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 이럴 때는 좋은 시장이야.
음,
근데 그때 내가 찬 종목이 안 가.
음,
내 거만 안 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음, 음,
아니, 다른 종목들 막 잘 가는 종목이 많은데 내 거만 안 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기다려야죠.
뭘 기다려? 바꿔야지. 그럴 때는 바꿔야지. 빨리. 빨리 종목을 가는 쪽으로 빨리 뭔가 새로운 걸 바꿔줘야 된단 말이야.
아,
근데 이놈이나 저놈이나 별 차이가 없어.
음,
이놈도 별로 안 가고 저놈도 별로 안 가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기다리기.
그렇지, 존버야.
네, 네.
존버가 뭔 말인지 알아? 뭐야?
전, 나 버텨라. <laughs>
<laughs> 그치. 삼촌도 옛날에 자꾸 누군가가 존버 존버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존버가 뭐야? 그랬더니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제
비속어였죠.
그치.
음,
그렇게 버텨라. 이제 그런 뜻인데 지금이 이제 우리가 그런 시장이야. 존버해야 돼.
네,
그래서 송곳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송곳 준비했지?
네.
우리 이제 예전에 왜 송곳 준비한 줄 알아?
허벅지.
그치. 예전에 우리 조선시대 때 가부 <laughs> 스님들이 뭐 이렇게 참을 때 이렇게 송곳을 찐다라잖아, 그지?
응, 응, 응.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그 참을 때, 예, 송곳이 필요해.
네,
한 번 더 참고 해서 지금은 기다리는 게 답인 것 같다.
네,
괜히 이것저것 옮겨 다니면 수수료만 나가고 하기 때문에 지금 잘 봐봐.
네.
요즘에 종목들 보면은 올라가는 게 크게 올라가는 게 별로 없어. 아마 다 비슷해.
파마 안 했는데. 네, 아니에요.
응? 뭐가? 네, 반갑습니다. 호호님, 네, 수선아님, 박찬민님, 이루빈님, 호빵맨님, 모두 반갑고요. 주말에 많이 힘들어 보인다고요? 제가 약간 통붓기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아까 좀 조금 아팠다가 조금 나아졌어요.
음,
그래서 다시 또 이제 우리가 또 할 일을 또 해야 되잖아. 그지?
네.
우리 종목들도 바꿀 건 바꾸고, 너 지금 그대로 갖고 있나?
음.
하나 팔았나?
아니요, 다 가지고 있어요.
그대로 갖고 있어?
네.
하나도 안 팔았어?
팔으라고 했는데 안 팔았어요, 제가.
안 팔았지? 그래, 존버하자. 존버하고, 이제 우리 갖고 있는 거 좀 한번 좀 점검해 보고, 그리고 우리 참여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오늘 우리 요즘에 시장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음,
올라가면 그냥 비스무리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이제 일부 테마주들, 예, 테마주가 뭔지 얘기해줬지.
네.
예, 하나의 묶음. 그래서 정치 테마라고 해. 예, 어떤 우리가 이제 만약에 너 남자친구 있지.
음,
그 남자친구가 대선에 나간다 그래.
음,
그러면 너 친구, 남자친구의 친구들 있잖아.
음,
걔네들이 회사를 갖고 있어.
음,
또는 회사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 그러면 그 종목들이 올라가는 거야.
음, 네.
알겠지? 예. 이게 옛날에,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이게 아무 의미가 없는데 옛날에 우리나라 이제 쉽게 해서 50이라고 넌 못 들어봤겠지만, 그러니까 50이라는 게 있어.
음, 음, 네.
손오공 말고. 50이 뭔지 알아?
몰라요.
우리가 공화국 있잖아. 옛날에 뭐 오공화국 뭐 이런 그런 있지. 그럴 때 이제 많이 이제 뭐 그 친한 사람들 그 회사도 많이 밀어주고 막 이랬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지금도 그걸 못 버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누가 대선에 나온다 그러면 그냥 그 조금만 뭐 만약에 뭐 경기고등학교 나왔어.
네.
그러면 그 어떤 회사 사장이 경기고등학교 나왔어.
음, 음, 음.
동문이지. 그럼 그 회사 주가가 폭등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최근에 폭등하고 <laughs> 있는 거야.
와.
PPI라던가 이런 종목들이 이제 올라가고 있는 상한가를 갔지.
음, 음,
이게 상한가야? 그지? 최근에 뭐 상한가를 들어갔고 여기도 이제 상한가를 보자. 보면서 상한가를 보고 상한가 들어갔단 말이야. 이렇게 상한가야.
음, 음,
거의 상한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엄청 올라왔지.
네.
근데 이 종목도 보면 화살표 쫙 있지.
오,
세력이 쫙 들어왔던 그런 종목이었는데 결국에는 그 이후에 이제 한참 사람 힘들게 하더니 이렇게 그때 삼촌이 줬을 때가 한 1,500원이었어.
음, 네.
네, 욕도 많이 얻어먹었다.
어, 음, 기다리니깐 확,
안 간다고. 지금 3,000원이 나와요. 100%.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뭔지 알아? 은행 1년 넣어봐야 1% 준단 말이야.
음,
근데 은행은 잘 넣어.
음,
근데 주식을 사면 1년 안 기다려. 좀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대박 터지는 많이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회사들.
음,
요즘 이런 것들 몇 개 빼고 나면은 이제 사실상 움직이는 게 거의 없다. 이렇게 보면 돼.
네.
그래서 우리 가지고 있는 거 한번 보자. 뭐뭐 갖고 있어? 불러봐.
삼양식품 아직 갖고 있어요, 저.
삼양식품.
근데 좀 올랐어요.
이거는 이제 가지고 있어야지. 우리 뭐 크게 손실 본 것도 아니잖아. 뭐 낮게 잡아놔가지고 수익 나다가 토해낸 건데 뭐 9만 원 잘 받나?
네, 5%.
9만 원 그지? 9만 원, 9만 1,000원?
네, 네.
아유 뭐 이거 금방이야.
91,000원.
그러니까 어차피 못 잘랐으면 존버해. 찔러 빨리.
네.
허벅지 찔러야지. 그렇지. <laughs> 찔러서 참자, 참자.
<laughs>
참을 인자 세 개면은 살인도 면한다 그랬는데 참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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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자. 어차피 못 팔아서 파는 거고.
우리 또 뭐 있지? 그 다음에 한창제지는 뭐 그냥 어우 좋아.
또 한창제지. 음, 음,
계속 매집 친구들이 있어. 뭐 흔들림 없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존버야.
네,
파는 자리도 아니고, 지금도 뭐 나쁘지 않으니까.
네,
다만 이제 신용이라 그래. 요게 밑에 보면 신용이라고 있지.
음,
여기 보면 신용잔고라고 있지.
네.
이게 뭐냐면 여기 몇 프로, 몇 프로야 여기? 몇 프로 돼 있어? 오른쪽 숫자 봐봐 한번. 그래, 8.7이지.
8.71? 네.
이게 뭐냐면 이 회사가 주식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이 총 뭐 1000만 주야. 근데 그 중에서 사람들이 빚으로 갖고 있는 주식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아, 네.
100만 주야. 그러면 10%가 되겠지.
음,
그러니까 이 회사가 사람들이 빚으로 산 금액이 많아. 이게 8% 넘어가면 조금 좀 안 좋아.
아, 네.
좀 주가가 올라가기 좀 힘들어.
왜 빚으로, 음,
올라가도 금방 폭락하고.
음,
이런 현상이 발생하니까 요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
네, 네.
뭐 매수가니까 뭐 계속 버티자. 그 다음에 오디텍.
오디텍.
아, 이놈.
매도 안 했어요, 저.
아, 그래.
사실.
그래, 좀 잘했어.
그래요? <laughs>
이게 지금도 살아있어.
음,
이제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일주일 안에 무조건 급등해야 돼.
음.
만약에 일주일 안에 급등 안 하잖아. 무조건 팔자. 그때 무조건 팔아야 돼.
네, 제가 8,000원에 샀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때는 뭐 무조건 파는 거야.
네, 일주일만.
일주일만 더 보자. 일주일만 더 보자. 왜냐면 여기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요 밑에서 요 밑에 이 검은색이 몇 시선이라 그랬지? 22선이야.
네,
그 밑에서 안 빠지고 버티는 놈들이 있어.
음,
예, 그걸 삼촌 이제 스파이 기법이라고 하는데 지금 그런 자리 있어.
음,
그리고 아직 좀 버텨보자. 그리고 오디텍은 PBR이라고 있다.
PBR.
PBR이 뭐냐면, 자, 이거 하려면은 되게 복잡한 그 재무 교육이 필요한데 뭐 그것까지 지금 하면 안 되겠지.
음, 음, 네,
머리가 터지니까, 그지? 그러니까 그 회사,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가 기업이 파산할 때 어떻게 되겠어? 청산한다 그러잖아. 내가 어떤 사업을 했어.
음,
근데 그 회사가 망했어. 그러면 돈을 한 푼도 못 받는 회사가 있지.
음,
근데 어떤 회사는 이 회사 가지고 있는 자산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뭐 이거 팔고 저거 팔고 하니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돌려줄 수 있는 그런 기업들.
음,
이 오디텍은 그게 좀 높아. 그래서 좀 저평가돼 있다라고 보면 돼. 그래서 아직까지 버텨볼 만하다.
음, 네, 일주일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우리 저희가 여러분들 생각하고 있는 게 하나 있다 그랬죠. 우리 이제 거의 간호사복 시켜놨지.
<laughs> 네, 일사복.
의사복. 제가 이제 국민 주치의, 주린이 치료의사, 요 프로그램을 할 건데요.
음, 네,
나중에 좀 기대 좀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들 종목들에 대한 약간 좀 전략, 치료해 주는 거.
응.
너도 주위에 뭐 저기 친구가 가상화폐로 좀 힘들다며.
네. 네.
많이 힘들어하지.
네. <laughs> 진짜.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삼촌은 안 깨져. 왜 안 깨지는 줄 알아?
음,
자, 만약에 고점에서 지금 얼마 전에 삼촌 그 가상화폐 했다 그랬지, 그지?
음,
그래서 200% 수익이 냈지, 단기간에.
음,
근데 그거를 조금은 손실 날 수밖에 없어.
음, 음,
시장이 폭락을 했잖아. 근데 삼촌은 한 최고점 대비해서 한 8%밖에 안 까졌단 말이야. 왜 그러냐면 벌은 거를 일단 뺐겠지.
음, 네.
빼놓고 있다가 벌은 거 빼놓고 원금만 갖고 하다가 시작 어떻게 하다 또 폭락이 나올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럴 때 폭락 때 투매를 잡는 거야. 그래서 단가 낮아지지?
아, 응,
그러다 올라올 때 추가 매수 들어간 거는 바로 팔아버려.
음,
그러면 절대 크게 손실이 안 나. 이게 뭐야?
음, 뭐, 음,
작전이지. 전략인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치료해줘야 돼.
아,
그걸 어떻게 매매하는지.
음,
가상화폐가 오래 가져갈 건 아니잖아. 물린다고 해서 진짜 가상화폐 존버하면 안 돼.
네.
위험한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주식은 좋은 기업들은 존버해도 돼.
음.
자, 그래서 오디텍은 뭐 나쁘지 않으니까 일단 지켜보고. 또 뭐 있어?
현대개발, 현대산업개발.
현대산업개발. 아, 이거는 뭐 요거는 이제 뭐 우리가 그걸로 산 건 아닌데 네가 옛날부터 갖고 있던 거잖아, 그지?
응,
옛날부터 갖고 있던 거. 근데 지금 보면 봐봐. 근데 지난번에 보여줬지? 자, 손절가를 어떻게 잡는지 봐봐.
응,
급소가 요 날 나왔다 그랬지?
네.
뚫고 또 갖고 있다 보니까 뚫어 올리고 급소 나온 거야.
응, 응,
근데 여기 봐봐. 여기 보면 여기가 이날 있지. 이 양봉 나온 날 보지.
응, 응,
밑에 꼬리 보이지?
응,
그걸 선으로 그란 말이야. 이렇게.
음, 음, 응,
그게 종가 기준이야. 봐봐. 종가 기준이 뭐냐면 장 끝나고 나서, 장 끝나고 나서 기준인데 그 끝나고 나서 깨지면 팔아야 되잖아.
응,
근데 그 다음날 딱 봐. 그 다음날 깨졌는데 그 다음날 바로 들어 올린다. 이렇게 들어 올리잖아. 그지?
응, 음, 네.
그럼 절대 팔면 안 돼. 알겠지? 지금도 굉장히, 물론 이거는 이제 깨져도 뭐 워낙 사랑하는 종목이잖아.
음, 이분 맞죠?
그냥 이거는 그냥 가족이야. 패밀리 종목.
음,
그래서 그냥 쭉 가져간다. 이거는 그냥 뭐 어차피 네가 갖고 있던 거니까.
네, 네.
자, 그리고 또 뭐지?
저 SM도 원래 가지고 있었었는데.
SM 갖고 있었어?
네.
근데 언제 팔았어?
추배기 할 때 팔았죠.
아, 그때 팔았나 너?
네.
야, 진짜 미안하다. <laughs> 그때 아, 이거 갖고 있었어? 얘기를 해야지.
네. 아니, 다 팔으라 해서 팔.
뭐 어쨌든 뭐 다 팔고 팔았구나.
네.
아, SM이 인생을 바꿀 뻔했네.
아, 이 SM이 남아 있었어야 돼.
이 SM은 삼촌이 여기서 이 돈마니TV에서 계속 추천했던 종목이잖아.
네. 계속 추천했죠.
3만원 아래에서 뭐 엄청나게 올라가고 보면 화살표 딱 보이지?
오, 집중적으로 나왔네.
엄청나지?
네.
아까 봤을 때 이론 뭐야? 화살표 엄청났지?
네.
바이로그 디바이스 이런 애들 봐봐. 이게 원래 주식할 때 제일 좋은 거야.
오!
화살표 보이지 여기?
네.
이게 제일 좋은 건데, 이거는 기다림이 필수야.
음,
그래서 이거 하지 말고 우리는 트레이딩 해야 되니까 돌파 후에 지지만 하자 라고 얘기한 거야.
네.
그래서 일단 그렇게 보면 되고, 또 뭐 있다 그랬지?
이제 끝이에요, 저.
오디텍.
아, 아니다. 저쪽 다른 계좌예요?
그거 보락.
보라.
아, 보락. 아, 좋아.
아, 좋아요?
응, 봐봐. 외부 좋아. 봐봐.
아,
오늘 이거는 여기서 이게 급소란 말이야.
음, 음,
안 깨졌지? 그리고 오늘 만약에 요 검은색 선 보이지?
네.
이거를 돌파를 하면서 마감을 하면 뭐가 되냐면 또 그 급소가 나오는 거야. 봐봐.
음, 음,
검은색 돌파 후 지지 왔지?
네.
또 올라갔다가 내려왔지? 깨졌다가 오늘 바로 양봉 만들어서 20분 돌파하면 급소가 되는 거야.
음,
이것도 여전히 강력히 보유해야 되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네.
보락은 뭐 사실 뭐 내용은 별로 없어.
음,
내용은 뭐 그닥 그렇게 뭐 대단한 건 없고, 그냥 수급만 보고 들어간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네. 그래프만 보고.
네가 고른 거잖아.
네.
자, 그 다음에 또 뭐였지?
고려시멘트.
고려시멘트. 아, 이놈 열받지?
<laughs>
이게 우리가 사고 그 다음날 한 9% 급등했어.
맞아요.
그래서 아, 좀 팔까. 요즘 시장이 너무 안 좋잖아.
음,
그래서 배트를 짧게 잡는다 그래. 이게 뭔 뜻일 것 같아?
음, 조금만 올라가도 파는 거? 음,
배트를 짧게 잡는다는 건 짧게 처먹겠다 소리잖아.
음,
그러니까 장이 안 좋을 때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도 아유, 하루 만에 팔기 뭐해서 안 팔았지.
네.
근데 봐봐. 근데 역시 살아있지. 깨진 거 아니야.
네.
그지? 존버해야 돼.
네.
그래서 고려시멘트 이번에 최대 주주가 조금 바뀌어가지고 조금 매도 좀 나온 것 같은데, 여전히 뭐 시멘트 공급 부족이니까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음, 네.
여기도 보면 어때?
있지?
네.
이게 무슨 급소라고?
한방급소.
그렇지. 그때 추천을 해줬었고, 아무튼 회원들한테 추천을 많이 했었고, 30% 정도 수익을 냈던 종목이긴 한데, 지금도 나쁘지 않게 움직이고 있다.
음.
우리가 지금 판 게 없어.
네. 음.
그지? 그대로 갖고 있잖아.
네.
저희 그대로 갖고 있어요. 아무것도 못 팔았어.
그냥 가.
존버.
네.
그래서 찔러.
그냥 존버했어. 일러.
찔러야지. 찔러.
짤.
저런 헬리킴님.
헬리케?
저러분이 팔아갖고 안 간 거네. 그 다음 날 9% 급등했잖아. 그지?
음.
예, 그래서, 아이씨, 그러네.
많이 파셨나 보다.
아, 신용이 10%구나. 아, 네, 요즘에 장님인가.
신용잔고?
이걸 눈뜬 장님처럼 되네. 이걸 안 보고 있잖네, 제가. 죄송합니다. 이 참, 에이, 안 좋다기보다는 조금 올라가면 물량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음. 안 좋은 건데.
그러니까 신용으로 한 사람들은 존버를 할까 안 할까?
음. 안 해요.
그치. 빚으로 샀으니까 조금 올라오면 파는 거야.
음.
아, 이것도 신용이 10% 넘네. 아니, 무슨 우리나라 종목들은 신용이 이렇게 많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빚을 많이 써가지고 <laughs> 주식을 하는 거야. 뭐 대충 보면 10%가 이렇게 많습니까?
아,
나중에 진짜 신용잔고 하락해서 그 반대면 나면 어떡하시려고. 예. 신용으로 하지 맙시다. 예.
네.
우리는 신용 하나도 안 쓰잖아. 그지?
음.
예. 돈 100만 원 받고 안 하는데도 신용 안 쓰잖아. 신용은 아, 이거 못 봤네. 뭐 적당히 올라오면 팔자.
네.
매수가 근처 오면 팔고. 예. 오,
친구 아니에요.
아니야?
네.
오, 우리 아이엔젤님이 친구 아니시구나.
감사합니다. 친구 아닌.
우리 오늘 기분 좋겠다. 아, <laughs> 기분 좋겠어. 그래서 이제 우리의 전략은 뭐 딱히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없고, 또 이제 우리 한방급소 나온 종목들 중에서 하나는 급등했어요. 제가 3개를 드렸습니다. 하나 3개 중에서 SM 폭등했고, 그지?
음.
팔라고 말씀드렸고, 근데 더 가네.
SM. 와.
한 방 이렇게 무섭네. 그 다음에 와이어블 여전히 살아있어. 두 개 나와 있지? 봐봐. 전문가들 삼촌 우리 스트레스 받아 안 받아?
엄청 받고 있죠.
머리털 쭉쭉 빠지잖아.
네.
왜 받겠어? 종목이 안 가.
음.
근데 이걸 다 기다려야 되거든. 뭐 예전에 이루원 같은 경우는 뭐, 바로 갔나? 응? 한참 있다가 폭등하잖아.
네.
세력이 들어오면 1년은 생각해. 그냥 그렇게 되면 돼.
음.
그래서 와이어블 같은 경우도 분명히 화살표 두 개 있지.
네.
예전에 봐봐. 삼촌이
와이어블.
삼성 출판사를 추천했었단 말이야. 여기서 추천했어. 여기서 추천했단 말이야.
음.
여기 화살표 두 개 있지?
네.
추천해줬어.
욕 엄청 먹었네. 욕을 얻어먹었다기보다는 저희 회원분들은 워낙 좋은 분이 많으셔가지고 욕은 안 해요. 근데 이제 자꾸 물어보는 거야. 언제 갈까요? 팔까요? 어째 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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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어보는 거지. 그게 이제 스트레스가 받는 건데 그걸 기다리는 거 어떻게 됐어?
음. 폭등.
봐봐. 이게 얼마? 2만 원짜리 3천이 19,000원 줬단 말이야.
네.
그게 얼마까지 갔어? 6만 원까지 갔지?
59,000. 왜?
몇 프로야? 거의 200% 가까이 나오지. 주식이 이런 거야. 그럼 1,000만 원만 갖고 있으면 3천만 원 되는 거잖아.
야,
좀 일찍 팔아도 뭐 1,000만 원 가까이 수익내지 않았을까. 이런 게 이제 그런 거니까 지금 와이어블도 그런 자리 있잖아.
와,
좀 사야지.
200.
지금 저쪽 좀 살짝 깨놓고 속임수 흔들어 놓고 지금 이게 사야 돼.
음,
그러니까 이런 거는 흔들 것도 없고, 지금 사는 자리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안 해.
네.
왜냐하면 우리는 한방보다는 뭐 산다 그랬지?
돌파 후 지지.
그렇지. 돌파 후 지지만 살 거야. 다른 거 안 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좋아도 그냥 패스가 되겠지만, 그리고 우리 손 편지도 여전히 뭐 좀 올라다 밀렸는데 뭐 보이죠 이게?
음,
이미 올라가고 있는 거야 이거는.
음.
올라가고 있는 거고 잠깐 흔드는 거 흔들리면 안 된다. 우리 회원님들께 응원의 말씀 존버합시다.
<laughs> 존버합시다.
그렇지.
모두 기다립시다.
존버하시고
네.
이월드요? 홀딩 해야죠. 그리고 나머지 단은 뭐 우리가 뭐 제가 이제 추천드린 건 없어요. 뭐 언급해 준 건 많은데 우리가 갖고 있는 건 일단 뭐 전략 말씀드렸고 어떻게 깨지면 매도할 거다 얘기했고 고려시멘트는 재수없게 신용이 좀 많았고 앞으로 우리가 꼭 봐.
음.
삼촌이 이걸 보면서도 삼촌이 눈이 여기 나이가 먹어서 눈이 여기밖에 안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요 밑을 봐야 되는데 이걸 까먹 자꾸 이제 틀어놓고도 가끔 안 보고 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저런 자리에 있는 것 일단 우리가 조심하자. 근데 어제 내가 이제 YBM넷이라는 종목이 있다. 이게 뭐 하는 회사인 줄 알아?
아니?
시사영어.
YB넷?
너 공부했을 건데.
인가?
영어 공부 안 했구나.
음,
YBM 시사영어 몰라?
음.
몰라?
YBN?
YBM 시사영어 옛날 영어학원이야.
신문?
영어학원인데
YBN?
이 YBM넷이라는 업체도 어제 뽑았는데 봐봐. 10%지.
음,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밀려. 크게는 못 가는 거지. 그러니까 YBM넷은 뭐 이번에 그 이준석이라고 있어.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뭐 당대표 나온다 그래가지고 거기 이제 하버드 나왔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제 이 YBM이 그 최대 주주가 하버드 출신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움직여.
우와.
주식이 좀 웃기지.
<laughs> 음,
약간 좀 도박판이야. 이게 쉽게 해서 삼성전자 같은 종목이 잘 가고 뭐 또 우량주들이 또 실적 대비해서 좋은 종목들이 잘 가주면 좋은데 그런 종목들이 이미 많이 올라왔다 보니까 이제 갈 게 없는 거야.
음,
그래서 이런 것들 가지고 장난친다. 이렇게 보면 돼. 이런 거를 하면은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 그 가족사까지 다 파내야 돼. 예, 그 뭐 최근에 좀 이슈되고 있는 사람들의 그 가족사, 친구가 누군지, 친척이 누군지, 뭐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삼촌이 제일 싫어하는 게 그거거든.
어, 음, 음.
그래도 어쩔 수 없지, 해야지. 예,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노리는 종목들 중에서 화살표 나온 거 하나만 보여줄까? 자, 봐봐. 몇 개 나왔어? 아, 이거 보여줬는데.
어, 네 개.
몇 개 나왔지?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거 돈이 없잖아.
아,
<laughs> 다 존버해야 되니까 돈이 없어.
아, 맞다.
아무튼 파버나인 같은 경우도 잘 나와 있는 그런 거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뭐 파평윤 씨 뭐 이런 거. 우리가 주식 그 분석을 하면서 그 파평윤 씨까지 찾아야 되나.
오.
자존심이 팍팍 상합니다. 예, 같은 사람인데 뭐 대단한 사람이라고. 뭐 정치하는 사람은 뭐 대단한 사람입니까? 어차피 다 똑같은 사람들이지. 어차피 한평생 살아봐야 100살 살고 가는 거야, 그지?
음, 네.
예, 지가 잘난다고 떠들어봐야 사람이고, 예, 자연 앞에서는 무력한 것이고, 그런 사람의 뭐 가훈까지 캐내야 되나 싶기도 합니다만은, <laughs> 저는 약간 정치 쪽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부정적이에요.
<laughs>
약간 누구도 저는 밀지 않습니다. 그냥 잘하면 잘했다, 못하면 못했다, 그지?
음, 음, 맞죠.
그게 맞는 거 아닐까? 할아버지하고 제가 제 아버지하고 이제 많이 싸워요. 이제 정치 얘기만 나오면서 저는 이제 뭐 사실 뭐 누구를 편을 드는 것도 아니고, 다만 너무 한쪽만 치우치지 말자.
음,
그런 말씀. 그냥 무조건 당만 보면 하지 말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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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너도 그렇게 해야 돼.
<laughs> 네, 저도 그렇게 하죠.
뭘 하는지 보고 사람을 보고 해야지. 무조건 그냥 뭐 당만 보고, 응? 나는 뭐 당이 우리한테 밥 먹여줘?
아니,
당이 우리한테 뭐 해주나? 뭐 그렇게 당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아무튼 당당당 하지 말고
사람을 봅시다.
사람을 뽑읍시다. 네. 정치 테마주 안 할 수는 없어요. 안 할 수는 없는데 조금 그래도 많이 급등한 것들 따라다니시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좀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들 중에서 뭐 있거든요.
음,
저도 안 하지는 않아. 최근에 이제 클라우드 에어라는 종목을 이제 힌트를 줬지.
음,
이게 이제 요것도 한번 저 참고해 보세요. <laughs> 그죠? 이건 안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이게 요것도 윤석열이라고 있는데, 윤석열 총장의 뭐 하여튼 굉장히 그 학교가 서울대인가 아마 그럴 거야.
음. 와우.
서울대인데 법대야. 근데 같은 이 여기 최근에 이제 사외이사가 들어오는데, 사외이사가 같은 서울대 법대에 같은 학년 같은 연도에 다녔단 말이야.
와. 음,
예. 굉장히 중요한 <laughs> 얘기지. 근데 그게 이제 6월 5일 날 이제 그 사외이사가 이제 확정이 돼.
음.
이제 주주총회를 하게 되면서 관심 있게 한번 보시고, 이런 종목에 대한 잡주거든요, 일명. 따라해봐, 잡주.
잡주.
잡주야. 뭐 기업의 실체가 별로 안 보이는, 뭐 실체가 없다기보다는 매출도 너무 낮고, 수익성도 거의 너무 낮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뭐 기업의 펀더멘탈을 보고 뭐 할 수 있는 종목은 아니고, 그렇게 이제 하기 때문에 절대 이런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AS라든가 이런 게 아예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그냥 아, 이런 것들도 있구나 라고 다 보세요. 이런 게 있는데 주가가 많이 올랐어, 안 올랐어?
안 올랐죠?
그지? 별로 안 올랐지.
네.
그러니까 빠져도 크게 당하진 않을 거고, 그런 걸 가지고 떠올리면 또 크게 올라갈 수도 있고.
음.
여기 봐봐. 여기 보면 우리가 배웠던 거 보여? 우리가 배운 자리.
돌파 후 지지.
돌파 후 지지.
이건가?
그렇지, 여기잖아.
네.
이런 게 이제 매수급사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한번 걸리면 급등이란 말이야. 우리 왜 이렇게 안 오냐 요즘에?
음.
저거 급등 진짜 많이 나오거든?
그러게요. 어?
요즘에 진짜. 응?
그러니까 악재인가? 우리가?
그러게.
음.
아무튼 좀 뭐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 하다 보면 터져.
네.
하다 보면 이런 거 다 온다.
네.
너에게도 벗들 날이 올 거고, 삼촌 또 자꾸 타기 시작하면 또 미친 듯이 타니까, 그때를 또 기다리면 될 것 같아.
네. 네.
안 될 때는 그냥 존버야.
알겠습니다. 네.
괜히 자꾸, 응? 옮겨 타고 옮겨 타고 할 필요 없어. 존버합시다.
존버는 승리한다.
예, 존버는 승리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
승리. 안 할 때도 있고.
얼마 전에 뭐 존버 잘못해가지고 70% 소익 나셨던 분, 손실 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특히 가상화폐에서.
그치.
그래서 가상화폐는 꼭 손절하셔야 되는 거고, 요즘 지수가 문제가 아니라 시장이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도 그냥 전 종목이 1%씩 2%씩 찍 올라갔다가 그 다음 딱 멈춰버리잖아요. 그럼 뭘 삽니까?
음,
살 게 없는 거죠.
음,
어차피 못 먹어. 이걸 무슨 장세라 그랬지?
음? 몰라.
닭갈비
갈비장사?
계륵장세라고 따라 계륵장세.
계륵장생?
계륵장세.
네.
지금 시장이 계륵장세다.
계륵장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좀 더 힘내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필승하는 전략을 또 제시해 드릴게요. 필승.
필승.
이건가? 또 주면손이냐?
아유, 몰라.
그렇지. 아무튼 근데 경례 진짜 잘했는데.
이렇게인가?
응? 응? <laughs> 야, 무슨, 북한 빨리. 응. 이거 어디 경례 이런 게 있냐? 이런 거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한데.
괜찮아.
뭐 북한은 약간 이런 건가?
오.
북한이 이런 건가?
음. <laughs>
아닌가? 우리나라는 딱 눈썹 밑에 이렇게 각도 맞추지. 우리나라는 이렇게 되고.
이거,
이거 아니야.
네. <laughs> 쫌생이 같나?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좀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상한가를 한번 외쳐주시고, 상한가 가라.
네, 상한가 가라, 상한가 가라.
어떤 거 갈까? 어떤 거 갈까?
어떤 걸까? 고려시멘트?
아, 그 신용 너무 높은데 가자. 보락 가자. 보락.
보락, 보락.
예, 보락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예, 보락 한 다음 주 안에 상한가 한번 가자.
음, 보락, 보락.
예.
보락 가자.
자, 끼가 인dom이니까.
네.
자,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자, 아멘, 아멘.
아멘. <laughs> 다 불러.
다 맞네. 목탁도 삼촌 이제 삼촌도 종교도 없잖아.
모든 신. 네, 저도 없어요.
그래서
모든 신을 다 불러야죠.
가끔 절도 갔다가 절 가서 안 되면 또 교회도 갔다가 막 이래요. 그러니까 좀 약간 심리 다스리러 갈 때 이번에 절 갔다 왔는데 안 되더라고.
네. <laughs>
그래서 교회 한번 갔다 오려고. 네, 같이 갑시다.
네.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마무리인가?